사도 바울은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몰래 들어와서 자기들 스스로 기준이 되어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고 판단하면서 자신들의 우월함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화자찬하는 것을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비판하죠. 그리고 참된 성도에게 있어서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자랑이다라고 스스로 교만해지지 않고 겸손하게 낮아지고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십일 장에 들어와서 사도 바울은 본인이 하지 말라고 했던 자랑을 하게 되죠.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열심으로 고린도 교회 너희 교, 너희를 위해서 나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자랑하죠. 그리고 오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 다시 말하면 스스로 높이고 우월하다는 자칭 사도라고 칭하는 거짓 사도들, 사도들보다 나는 어떻게 해요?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자랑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는 어떤 자랑합니까? 내가 비록 말주변은 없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 참된 복음에 대해선 탁월하다고 주장, 자랑을 합니다. 또 이런 자랑을 합니다. 칠 절 말씀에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당연히 누려야 될 수 있는 그 권리들을 자기가 포기하고 고린도 성도들을 위해서 겸손히 낮아져 하나님의 복음을 그들에게 값없이 전했다라고 자랑합니다. 그리고 팔 절 말씀에는 이렇게 또 자랑을 하죠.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여기에서 탈취했다라고 조금 우리가 듣기에는 부정적으로 보이지만 어, 자비량으로 선교하는 사도 바울 입장에서 그 비용을 듣, 어, 받지 않고 내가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 교회에서 당연히 받아야 될 그 권리들을 받지 않았는데 계속 거부했죠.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다양한 교회들이 자발적으로 사도 바울에게 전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교회에서 도움을 줘서 어쩔 수 없이 받았다. 근데 이 받은 것이 너무나 부끄러워서 어, 사도 바울이 탈취한 것이라고 표현을 하게 된 것이죠. 그때 당시에 거짓 사도들은 다른 사람들 자기가 스스로 자칭 사도라고 이야기해서 여러 가지 회당에서 가르치고 이러한 일들을 했었을 적에 그 성도들에게 탈취한 것을 빗대어서 또 풍자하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다른 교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받았던 그 비용을 어떻게 사용합니까? 구 절 말씀을 보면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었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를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마게도냐 성도들, 그 성도들로부터 받은 그 어, 비용들을 여러 가지 선교 사역을 할 때, 전도 복음 사역을 할 때 많이 부족했지만 그들의 도움을 통해서 많이 채움을 받았다라고 고백하면서 그 비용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도하는 일에, 선교 사역하는 일에 사용했다. 특별히 고린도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을 전도하면서 그 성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폐를 끼치지 않고 누가 되지 않도록 늘 소시, 스스로 조심하면서 또 조심하고 조심하면서 그렇게 사용했다라고 자랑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십 절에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기 때문에 이 자랑이 계속해서 막히지 않고 할 것이다 라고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당당히 지금까지 내가 해온 이 방식대로 앞으로도 똑같이 할 것이라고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자랑을 십 장에서 계속 비판을 했죠. 비판을 하면서 성도들에게 자랑하지 말라라고 외쳤는데 십일 장에 와서 자기 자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런데 거짓 사도들의 자랑과는 다르게 사도 바울의 자랑은 구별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거짓 사도들은 철저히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를 드러내려고 자랑한 반면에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중심, 복음 중심, 교회 중심, 성도 중심으로 자기를 희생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 열정의 모습을 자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당연히 자랑스러워해야 할 사도 바울의 이 복음 전도의 사역의 업적들, 많은 열매들을 사도 바울 스스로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대해서 부끄럽고 또 미안해서 스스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어리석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일 절 말씀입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이해해달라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자랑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랑한 일들이 우리 눈에는 정말로 많았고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 스스로에 있어서는 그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직 복음만을 증거하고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은혜를 나누기, 나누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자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 사도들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가 영적으로 부패하고 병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리석은 고린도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사도들, 그 사도들의 어리석은 말에, 잘못된 말에 현혹이 되어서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리고 공동체가 흔들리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자랑이라는, 자기가 싫어하는 자랑이라는 어리석은 방법을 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태초에 사단이 뱀을 통해서 하와를 미혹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한 것처럼 거짓 사도들이 뱀의 간계와 같은 거짓 교훈과 다른 복음으로 고린도 성도들을 유혹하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향한 깨끗함과 진실함과 거룩함과 순결함에서 떠나 부패하도록 만들어서 타락시킬 것에 대한 사도 바울은 걱정하였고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싫어하는 자랑이라는 방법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고, 그것을 통해서 성도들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렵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거짓 사도들은 어떻게 그들을 유혹합니까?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으로 거짓 사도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공동체를 흐트러 놓습니다. 거짓 사도들은 바울이 전한 참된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했습니다. 참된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 아들, 구세주라는 것. 그리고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죄를 사해 주셨고, 거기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죽음과 죄와 사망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예수님이 진정한 메시아구나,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구나, 예수님의 생명을 주관하는 주권자구나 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지금도 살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그 메시아, 이것이 참된 복음인데 거짓 사도들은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어떤 것이냐면 다른 예수, 사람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하나님의 신성을 거부하는 것. 다른 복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은 맞지만 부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예수가 다르, 다윗의 혈통은 맞지만 영원한 우리의 메시아, 영원한 우리의 주권자, 우리의 영광의 왕이라는 것을 거부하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룩한 성령이 아닌 종의 영, 두려움의 영, 어둠의 영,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좋아하는 영, 악한 영인 다른 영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 고린도 교회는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리고 공동체가 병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연달아서 두 분의 성도님으로부터 신앙 상담을 받았습니다. 두 분의 상담 주된 내용은 어떠한 목사님들의 이야기이고 그 설교와 그 내용의 이야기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들어보니까 신사도 운동에 관련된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뭐 신천지나 뭐 이단 교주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기성교회와 같은 형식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와 조금씩 다른 여러 가지 운동을 하게 되어지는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이 은혜로워서 계속 듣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듣다 보니까 책을 읽게 되고 또 한 분은 은혜롭게 말씀을 잘 전하시는 그 목사님을 어, 인스타 계정이나 이런 것들을 보다가 사람들이 많이 인스타에 올리니까 보다가 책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책을 보니까 자기가 그동안 배운 복음과 어, 조금은 이상하다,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참 잘 분별할 수 없어서 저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한 분은 어느 한 목사님을 알게 되었는데 그분이 예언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언이 거의 직통계시처럼 어, 즉석에서 이렇게 물어, 물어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또 그 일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좋았겠죠. 그것도 어느 정도 확률적으로 맞을 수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솔깃하다가 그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이게 과연 옳은 것일까 의심이 들어서 맞는지도 몰라 어떻게 해야 하냐며 연락이 온 것입니다. 관계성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계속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른 복음입니다. 정말로 교묘하죠. 솔깃합니다. 예수를 전하는 척하면서 다른 예수를 전하고 성령 받게 하는 척하면서 다른 영을 받게 하고 복음을 전하게 하는 척하면서 다른 복음을 우리에게 심겨주는 것입니다. 이들은 아주 교묘하게 복음을 왜곡합니다. 이들의 말이 아주 화려하고 정말로 솔깃해서 쉽게 넘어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들의 말은 뱀처럼 정말 간교해서 가짜 복음, 가짜 예수를 전하는데도 너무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탐스럽게 보이고 마음이 혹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이끌려요.
우리의 마음이 힘들면 진짜 잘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이 가잖아요. 이단들이 정말로 어, 우리보다 더 친절한 것 같아요. 진짜 잘해줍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다 그 사람들에게 쏟게 만들어버리는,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다 진리처럼 여겨져서 아, 맞아 하면서 쫓아가게 되는 이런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고린도 교회에게 일어났던 것이고 성도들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내가 전한 복음, 그 복음을 듣고 건강하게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모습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염려가 되었고 걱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열심과 열정을 내어서 고린도 교회를 정결한 처녀로, 그래서 남편인 그리스도께로 드리려고 중매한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이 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라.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다른 복음으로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복음을 전하여 성도를 미혹해 하여 다른 복음을 따르게 만들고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목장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는 사람들은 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거짓 사도고 속이는 일꾼이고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고 사탄의 일꾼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들의 말에 현혹돼서도 안 되고 그들로부터 연약한 믿음의 성도를 우리는 또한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사도 바울과 같은 열정을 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열심은 거룩한 질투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죠. 왜 질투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만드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도록 만들어 주셨는데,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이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바라봐야 하는데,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을 따르는, 다시 말하면 우상숭배를 하는 것이죠. 그 우상숭배를 하나님은 싫어하시고 질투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분들에게, 또 목자들에게, 또 교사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으로 가르치도록 또 잘 양육하도록 그렇게 우리들에게 사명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신부로 거룩한 남편인 그리스도께만 충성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고 참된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들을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가도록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그 열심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책임이 있고 또 우리에게 있는 책임은 다른 복음에 우리 스스로 흔들려서도 안 되고 우리 자신 스스로도 흔들려서도 안 되고 또한 다른 복음으로 인해 흔들리는 그 한 사람, 그 성도들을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중매자가 되어져서 그리스도와 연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 또한 믿음에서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을 찾아내서 또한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복음으로 인도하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또 복음 중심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중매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하고 우리에게 그러한 의무와 책임감이 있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주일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양수리 수양관에서 펼쳐지는 온가족 드림 축제, 온 가족이 함께하는 드림 축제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아름다운 성전 건축에 우리의 물질을 드리는 헌신의 시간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은사를 드리는 지지티의 시간, 그리고 아이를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 아이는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하는 헌화식이 있고, 죄인에서 중생하여 거듭난 인생으로 오직 하나님께만 내 인생을 바치겠습니다라는 우리의 모든 삶을 드려지는 신앙의 고백이 되어지는 침례식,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라는 주제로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변화되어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말씀 축제의 그 시간, 정말 좋은 기회이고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 또한 열정을 다해 믿음에 흔들리고 있는 사람들, 그 분들을 초청하고 우리 자신조차도 시간을 구별해서 드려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로 초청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도록 우리는 매일매일 노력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영적인 문제, 육체적인 문제, 또 정신적인 문제, 마음의 문제, 가정의 문제, 물질의 문제, 말로 표현할 다양한 고통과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 또한 그렇죠. 우리 모두 다 집회에 참여하고 또 기도를 제목을 가지고 나와서 기도의 응답을 받고 기적을 경험하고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도록 은혜의 자리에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기도로 준비하고 나아가고 또 그 사람들을 은혜의 자리에 초청하고 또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에 휩쓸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들어서 사단으로 하여금 어떠한 유혹, 유혹을 받아도 넘어지지 않고 그리스도의 진리가 저와 여러분 안에 항상 머물러서 매일매일이 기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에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득불 자랑할 수밖에 없었던 사도 바울의 그 심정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열심을 내어서 우리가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지는 영적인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지고, 또한 우리 목장 안에 연약해져 있는 성도들이 있고 세상의 가치관과 철학과 세상에 휩쓸리고 다른 이단 사상에 또 다른 복음에 다른 영에 흔들려서 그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보여진다면 말씀의 중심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예배에 초청해서 주님께 함께 드려짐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 속에서 놀라운 기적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늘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 금토 주일 귀한 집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온 가족이 모두가 다 동참해서 함께 모든 목장, 모든 목원들이 하나님 예배 동참해서 은혜 받기 원하오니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시간을 구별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 우리가 다른 복음에, 다른 예수에, 다른 영에 휩쓸리지 않고 참된 말씀, 참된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서 머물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 이번 주 상상부흥성회 집회 가운데, 드림 축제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